코스피가 삼 년 반 만에 삼천을 돌파했습니다. 축하할 만한 일이죠. 그런데 웃을 수가 없습니다. 삼천을 보고 편안한 주말을 보내는가 했더니 미국의 이란 핵시설 폭격 소식이 보도가 됐고 오늘 시장이 이걸 얼마나 크게 받아들일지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일단 지난주 마지막 거래를 복귀하면서 지금 시장이 풀어야 할 숙제들 하나씩 정리하시죠. 허니문 랠리는 삼천을 만들어냈습니다. 코스피 삼천이십 선 삼 년 육 개월 만에 최고치였습니다. 시가총액도 이천사백칠십이조 원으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코스닥도 일 점 이 퍼센트 가까이 올라 칠백구십일 포인트, 팔백 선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새 정부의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메이저 수급 주체 매수세가 뚜렷했습니다. 외국인 코스피에서 오천육백억 원 넘게 순매수하면서 지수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기관도 삼백칠십이억 원 매수 우위로 힘을 보탰습니다. 개인만 홀로 육천억 원가량 팔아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쌍끌이 매수세가 연출됐습니다. 외국인이 사백사십구억 원 사자세를 나타냈고 기관도 사백억 원 가까이 순매수했습니다. 개인만 팔백억 원 넘게 매도 우위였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단은 거의 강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선 삼성전자가 육만 원 선 앞에서 제동이 걸렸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맥쿼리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올해 영업이익을 지난해 두 배 달할 것으로 본다는 긍정적인 의견이 나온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또한 칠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십 위권 내에서는 케이비금융만 조정받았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에서 눈에 띄는 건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오랜만에 십이 퍼센트대 상승세 시현했는데 테슬라 로보택시 출시 기대감이 컸습니다. 에코프로도 칠 퍼센트대 오름세, 더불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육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펩트론과 휴젤, 클래시스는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환율이 크게 떨어졌었습니다. 정규장 마감 시간 달러 기준 십사 원 육십 전 내린 천삼백육십오 원 육십 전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때는 이란과 이스라엘 간 무력 충돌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다소 완화됐다는 점이 부각됐었죠. 그런데 그 이후가 문제입니다. 환율은 야간 거래에서 미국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한국 기업을 대상으로 미국의 반도체 장비에 대한 공급 제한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십 원 가까이 급등을 했고요. 그 이후에 미국과 이란의 충돌, 그리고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긴장이 고조되면서 오늘 장에서 환율 강하게 튀어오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 일정입니다. 경제 지표로는 이십칠 일 금요일에 발표되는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현지 시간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미국 상하원에서 통화정책 보고를 하는데요. 앞서 파월 연준 의장은 관세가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여름 이후에 본격화될 것으로 내다봤었는데 이번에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오늘은 미국이 가전제품에 들어갈 철강에 대해서 관세를 오십 퍼센트로 확대합니다. 국내 가전업체들이 타격을 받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한미 관세 협상이 시작되고요. 수요일에는 한국은행 금융안정회의가 열릴 텐데요. 어지러운 국제 정세 속에서 국내 경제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일정들 체크하시죠. 지난주 시간외 거래에서는 자율주행 관련주가 강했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 현지 시간 이십 일, 우리 시간으로 오늘 운행을 시작했는데요. 이에 앞서서 기대감이 몰린 것으로 풀이됩니다. 오늘장에서도 강한 흐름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그럼 넥스트레이드 프리마켓 통해서 오늘 개장 분위기 가늠해 보겠습니다. 삼천까지 만들어냈었는데 터진 전쟁 이슈, 이제 일희일비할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일단 유가증권 시장 보면 프리마켓에서는 시총 빅파이브 종목 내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만 상승하고요. 나머지 네 개 종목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일 점 육팔 퍼센트 내림세로 오만 팔천오백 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점 삼육 퍼센트 약세로 거래가 이십오만 삼천오백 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일 점 이팔 퍼센트 내림세 보여주고 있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 점 삼 퍼센트 약세입니다. 거래가 이십구만 팔천 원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쟁 이슈가 불거지다 보니까 방산주가 오릅니다. 프리마켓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시총 오 위인데요. 거래가 구십오만 육천 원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일단 시총 빅파이브 종목 모두 약세에 불을 켰습니다. 알테오젠이 이 점 사 퍼센트 내림세로 거래가 삼십팔만 오백 원, 에코프로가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합니다. 구만 구천 원대 거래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이 점 육이 퍼센트 내림세로 오만 이천백 원이고요. 에코프로가 이 점 삼 퍼센트 약세로 사만 삼천이백 원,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이 점 사 퍼센트 조정받습니다. 거래가 이십팔만 삼천 원으로 집계됩니다. 일단 프리마켓에서 시장 분위기 좋지 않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안전벨트 단단히 매시고 개장 준비하셔야겠는데요. 이진우 소장님과 함께 오늘 시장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